네, 오늘 네, 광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아졌죠? 가는 순간 혼자서 네 개? 내가 하루 종일 하면 어마어마한 골드를 찍어낼 수가 있는 시스템이 된단 말이에요. 물크라고? 아, 캐릭이 뭔데? 와, 한동안 근데 카드랑 이런 게 너무 안 나오는데 내가 지금 이 주 동안 아무것도 못 먹네. 괜찮아. 근데 나 어느 날 먹겠지. 자, 이렇게 아홉 캐릭을 다 돌렸습니다. 네, 오늘도 한번 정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, 네, 오늘 노가다 육 일차. 오늘은 드랍 에픽이 제법 잘 나왔습니다. 특별 보상이 거의 안 나오고 오히려 드랍 에픽이 많이 나와서 에픽은 총 여섯 개를 먹었고요. 어, 다행히 이제 유, 그 어저께 육만 삼천 원이었다가 사천 원, 삼천 원이었다가 육만 칠천 원 정도로 올라가지고 수익은 다시 조금 늘었어요. 어저께보다. 어저께보다 좀 늘어서, 어, 오늘의 총 수입은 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시결이 어, 어저께보다 열 개 정도 더 먹었죠. 어저께가 육십이 개인가 그랬는데 오늘은 칠십삼 개 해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어, 파티는 이건 아니에요. 이거는 잘못, 잘못 썼나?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시 이제 아이올라이트는 뭐 어쩌, 어쩔 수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아이올라이트는 진짜 말 그대로 최저 마지노선이 팔천 원까지도 떨어지지 않을까. 저는 거기다 좀 예전에 처음에 계산했을 때 그거보다 좀 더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뭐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 한 팔천 원 정도의 선에서 아, 아마 안정화되지 않을까 생각이 많이 되고요.
왁박들님 추천 감사합니다.
시간의 결정은 지금 저 몰랐는데 마일리지 작업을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시즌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래서 아마 내일까지 이번 시즌이 끝나서 시결값이 살짝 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어, 물론 마일리지는 생각을 못했었는데 지금 베히모스 패키지로 해서 마일리지 작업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시간의 결정이 아마 그래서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헬을 가야 되는데 저 마일리지로 헬을 가니까 시결을 안 사게 되니까 확실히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오히려 찾는 사람이 다시 많아져서 조금씩 오르는 추세고요. 뭐 이거 보니까 파티를 하나, 그냥 솔플을 하나, 어, 드랍이나 먹는 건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서, 여러분 제가 지금 오 일, 육 일째 하고 있지만, 그래서 마음에 맞는 사람이랑 파티를 하면 파티를 하면 할수록 이득이 될 수 있는 게 이제 사 인 파티 기준으로 헬을 두 번 볼 수 있기 때문에 파티를 하시면 오히려 여러분들이, 어, 아, 에픽을 먹을 확률이 더 높아질 수 있어서 마음이 맞는 고정 파티 같은 이런 뭐 정할 수 있잖아요. 뭐 제 주변의 지인이나 뭐 길드원들이랑 해가지고 마음이 맞는 파티원들을 구한다면, 어, 큰 시너지 효과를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서로 두 판씩의 헬을 갈 수 있다는 게, 음, 어떻게 보면 되게 큰 해, 이익을 볼 수 있고요. 아까 그래서 사 번 캐릭, 사 번 캐릭인가? 어, 어떤 캐릭이 인도석이 대박이 떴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어떤 캐릭이 인도석이 대박이 한번 떴었는데 아무튼 그랬어요. 아수라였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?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최종 수입 칠백만 골드, 그래서 누적 골드는 지금 사천팔백만 골드입니다. 네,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어, 유튜브 버그가 빨리 고쳐져서 시청자가 다시 원래대로 좀 돌아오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